히브리서 6장 19절 20절 말씀 봉독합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니 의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예, 오후 시간에는 영혼의 닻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영혼의 닻. 이 닻이라는 말이 좀 한글로도 좀 어려운 말인데요. 이 닻은 영어로 이제 앵커라고도 하는데, 이 닻은 어디에 쓰는가 하면 이 얕은 바다에서 배를 이제 정박시킬 때, 머물게 할 때 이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닻을 한자로 하면 정이라고 하거든요. 정, 닻정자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 한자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이 닻정자인데 이 정자가 이 형성 문자입니다. 그래서 돌석자하고 정할정자를 합쳐가지고 닻정이라고 하거든요. 왜 돌석자하고 정할정자를 붙여서 닻이라는 말을 썼냐 하면, 예전에는 이제 배를 이제 머무르게 할 때 밧줄에다가 돌을 묶어가지고 바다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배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한자는 돌석자와 정할정자를 써서 닻정이다 이렇게 이제 글자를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배가 닻을 내리고 머물 때에 정박이라고 하거든요. 한자로 정박. 그리고 정은 닻정자고 박자는 이제 머무를 박자. 우리가 숙박을 한다 할 때 머무를 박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 정이라는 것, 닻이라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배를 한 곳에 이렇게 머무르게 할 때에 배에서 내리는 것을 이제 그 닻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처럼 우리의 이제 영혼과 삶에도 닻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생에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해도 막 떠내려가거나 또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지 않게 되겠죠. 그죠? 이 배에 닻이 그런 기능을 하잖아요. 바람이 불고 파도가 막 불어쳐도 배가 여기 깼다 싶은데 딱 머무르게 만드는 게 닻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의 닻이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이, 삶이 막 이리저리 흘러다니지 않고 딱 가야 될 곳, 머물러야 될 곳, 거기에 딱 머물러 있는 거, 그죠? 그게 이제 닻정이란 말이죠. 그래서 영혼의 닻이 있으면 우리에게 이런 이제 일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또 신앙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죠. 신앙적으로 어려움이 있고 또 이제 그 고난이 있을 때에 우리의 신앙을 딱 머무르게 하고 붙들어주는 닻이 있으면은 뭐 떠밀려 가지고 가거나 유혹에 빠지거나 하지 않잖아요. 그죠? 이런 의미에서 오늘 이 영혼의 닻이라는 이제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도 보면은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을 영혼의 닻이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영혼의 닻이 우리한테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 신자들의 영혼의 닻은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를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가 하는 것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영혼과 신앙과 삶이 막 심하게 어디로 떠밀려 가거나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에 잘 머물러 있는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19절 말씀 오늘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는데 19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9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영혼의 닻과 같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 소망이라는 것은 오전에 우리 살펴본 것처럼 18절에 나오는 앞에 있는 소망과 연결되는 겁니다. 앞에 있는 소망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천국에 가게 되는 소망, 우리의 구원이 완전하게 이루어지게 되는 소망, 이게 앞에 있는 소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19절에 이 소망도 이제 18절에 앞에 있는 그 소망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그리스도로 믿으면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왜냐? 그 소망이 우리의 영혼의 닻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곳을 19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이렇게 돼 있죠. 휘장 안에. 휘장 안은 성막에 있어서 휘장 안은 어디를 말하냐면 지성소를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고 있는 휘장이 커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커튼을 걷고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거든요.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죠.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쉽게 말하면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오늘 이 19절 말씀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소망을 가진 자들은 그것이 우리의 영혼의 닻과 같은 역할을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여러분, 구원이 이제 완전하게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이런 이제 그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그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돼서 거기에 들어가는 것도 분명하지만 20절에 보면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앞서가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0절입니다. 시작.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예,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때, 속죄제를 드릴 때 대제사장이 백성들을 대표해서 먼저 앞에 나가가지고 제사를 이제 드리게 되고, 그 대제사장이 성소와 또 지성소까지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 말은 그렇다고 백성들이 우르르 따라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대제사장이 대표로 해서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은 그 뒤에 마당에 있는 백성들 전체가 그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들어가게 되는 역할을, 그런 의미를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큰 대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거기에 예수님과 함께 들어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확신과 또 확실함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예수님도 뭡니까? 우리의 하나의 닻이 되죠. 닻. 그래서 저는 이 19절, 20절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어떤 이제 장면이 딱 이렇게 그려졌냐면, 우리가 이제 앞에 닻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닻을 이렇게 이제 던져놓고요.
그 이제 배가 있을 때, 아, 여기 있어야 되겠다 싶었을 때 닻을 내려놓고 줄을 길게 주면요, 배가 멀리도 갈 수 있거든요. 그죠? 줄을 길게 풀어주면은 닻은 저쪽에 있는데 배는 이렇게 흘러서 여기까지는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그 닻이 있는 처음 장소로 돌아가려면 줄을 당기면은 그 닻이 있는 대로 갈 수가 있어요. 작은 배인 경우에. 그죠? 그런데 이 그림이 이제 딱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닻이고 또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소망이 우리의 닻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닻이 있는 자리가 어디냐면 예수님이 앞서 들어가 계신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지성소 아닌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과 우리의 영혼의 닻이신 예수님과 줄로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저쪽에서 당기면 우리가 글로 들어가는 거죠. 그냥. 또 우리가 당겨도 이렇게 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제 영혼의 닻이라는 이 표현이 이런 이제 그림까지도 연상을 할 수가 있죠. 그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 소망이 우리의 영혼의 닻이 되는데, 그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소망이 누구를 통해서 됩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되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이 우리 앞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계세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의 영혼의 닻과 같은 기능을 하고 있는 거라고 해도 전혀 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당기시는 거예요. 닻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당기시고, 우리도 뭡니까? 예수님이 계신 그곳으로 우리가 줄을 당겨서 가면 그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이제 그림이 그려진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 그 앞에 있는 소망을 확실하게 해주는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라고 했잖아요. 그 약속과 맹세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소망에 가까이 가게 됩니다. 맞죠? 그렇게 보면요, 하나님의 약속과 소망도 닻의 기능을 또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약속과 맹세가 우리로 하여금 그쪽으로 이렇게 가게 만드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믿음과 소망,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영혼의 닻의 역할을 해서 그쪽으로 가게 만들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지금 우리가 늘 크게 보면 천국을 향해 가는 길이지만, 우리가 삶의 그 단계 단계마다 우리가 가는 방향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 젊은 사람 같은 경우는 뭐 꿈, 비전 뭐 이런 것을 향해서 갑니다. 또 우리 뭐 청장년이나 장년층들도 지금 내 삶 속에서 뭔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 곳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넓게 보면 천국으로 가는 여정이지만 그 단계 단계나 과정 과정마다 우리가 도달하고 또 도달하고 또 도달하고 이렇게 가는 방향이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청소년 같은 경우 중학교에 갔다가 졸업하고 또 고등학교라는 목표, 졸업이라는 목표를 또 해서 가고, 졸업하면 대학에 들어가서 또 대학 졸업이라는 또 방향으로 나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단계, 그 과정, 그쪽에 가는 그 방향에 있어서 무엇이 우리 아들한테는 있어야 되냐면 닻의 역할을 하는 게 있어야 된다. 어떤 닻요? 영혼의 닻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게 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 이건 좀 세밀하게 깊게 좀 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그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 자기가 원하는 곳이 있을 때 그곳으로 나아갈 때, 또 우리 장년들이 어떤 계획을 세우고 무언가를 해나가면서 그쪽으로 갈 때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영혼의 닻의 역할을 하는 게 있어야 된다고요. 닻. 그 닻의 역할을 하는 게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라고 했어요. 그죠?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에 근접하게 하니까, 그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어떤 방향과 목표를 향해 나갈 때 닻의 역할을 해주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그죠? 일반 사람들은 영혼의 닻이 없이 살아요. 그냥 육신의 닻만 가지고 삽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좋아하는 그런 것들만 향해서 막 나가죠. 그러나 우리는 다르잖아요. 우리는 영혼의 닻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이루고 어떤 지점에 도달할 때 그냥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계획과 목표를 가지고 나는 뭐 때문에 여기까지 가야 되고 나는 뭐 때문에 이걸 해야 돼 라는 그것만 정할 것이 아니고, 거기에 도달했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갖춰야 되고 어떤 소망을 가져야 하는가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젊은이들이 꿈을 자기 나름대로 정하고 내가 어떤 직업이나 어떤 직장에 들어가서 내가 어떤 일을 하면서 나는 살고 싶다 했어요. 그것만 있으면 세상 젊은이들과 똑같은 거예요, 그냥. 맞잖아요. 어떤 직업과 어떤 직장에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살기를 원한다. 이것만 있으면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 청년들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곳에 갔을 때에 나를 그쪽으로 이끌어가게 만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말씀이. 그죠? 예를 들어서 의대를 들어가서 내가 의사가 되고 싶다 했을 때 그냥 일반 학생들은 내가 의대 들어가서 의사가 되어서 사회적으로 신분이 올라가고 또 경제적으로 넉넉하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당당할 수 있다, 이런 걸 나는 원한다. 이게 그냥 일반적인 청년들이 생각하는 개념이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리스도인 청년들은 달라요. 다른 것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다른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의사가 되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는 삶을 살 것인지, 의사라는 기술과 기능을 통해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예수님을 섬기는 자들로 살 것인가 하는 약속의 말씀이 거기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게 영혼의 닻의 역할을 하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죠? 다르잖아요. 일반 학생들은 그냥 내가 의사가 되어서 뭐 신분적으로, 지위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대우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일반적으로 그런 거죠. 그게 목표고 그게 자기의 그 닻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 청년들은 그것이 전부가 되면 안 되는 거죠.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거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 그래서 내가 의사가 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어떤 약속을 성취하는 자로 살 것인가 하는 것이 나를 그쪽으로 이끌어가는 닻의 역할을 해야 되지, 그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과정 전체도 그냥 다 뭡니까? 자기 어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자기 열심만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이라는 것이 신앙적으로 볼 때, 넓은 의미로 볼 때면 천국에 가는 소망이잖아요. 그 천국의 소망으로 가게끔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위로로 주시고 또 우리가 그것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작은 소망들도 다른 소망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죠? 다른 소망도 약속의 말씀을 따라 이끌려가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 목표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되어져 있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느냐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뭔가를 할 때, 아, 나는 그 이 일을 통해서 어떤 결과물들이 나오고 어느 도달점이 나오잖아요. 그걸 통해서 나는 어떤 약속의 말씀을 이루는 사람으로 나는 살라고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는지, 그런 약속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이런 역할을 하는 영혼의 닻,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속에서 하는 일들이든 교회와 관련돼서 하는 일이든 그것을 통해서 뭘 할 것인가. 교회가 전도를 하자고 합니다. 전도를 해서 뭐 하자는 거죠, 나중에. 거기에 약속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전도를 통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고 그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많아졌을 때, 그 많아지는 그것 자체가 그냥 목적이 되고 목표가 되면 그냥 일반적인 세상에서의 단체들이 행하는 모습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나 그렇게 됨으로 인하여서 어떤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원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맹세 가운데 있어야 된다. 그럴 때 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도 어려움이 있어도 계속해서 나아갈 수가 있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경험할 수 있고, 그것을 이루었을 때 그 약속의 말씀, 소망으로 가졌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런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또 그 인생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통해서 크고 작은 소망들을 가질 때 그 소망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 그게 영혼의 닻의 역할을 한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닻이, 큰 닻이 있고 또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작은 닻들이 중간중간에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가 성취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런 교회와 또 우리 모두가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같이 세상의 유혹 시험이 하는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우리한테 몰려올 때에 우리 주님이 계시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한테 있으면 우리가 다른 데로 가지 않거나 다른 데로 가지 않게 되고 또 절망하고 가라앉지 않는 이런 모습이 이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같이 이런 의미 생각하시면서 함께 힘차게 찬양드리겠습니다.